안녕하세요. 정원부동산입니다. 정원부동산에서 웅천자이더스위트 매매와 관련된 문의에 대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웅천자이더스위트 생활형 숙박에 대한 매매 문의가 있습니다. 현재 상태로는 매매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10월 14일 이후에 용도 변경은 시행령이 폐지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매매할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은 생숙으로 등록되어 있는 생활형 숙박으로 등록되어 있는 매물을 매수자가 거래하는 방법이 가장 현실적입니다. 그런데 현재 생활형 숙박시설로 등록은 한 건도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지금 현재 웅천자이더스위트 매매를 하실 분들은 주의하셔야 됩니다. 특히 매수자들은 전액 현금이 아니면 살 수가 없습니다. 전액 현금으로 매수하셨다 하더라도 생활형 숙박으로 등록을 하시든가 아니면 용도 변경을 해야 되는데 이 용도 변경은 폐지가 되었다는, 그리고 기존의 이행강제금은 내년 연말까지 유예가 되어 있는 상태죠. 이행강제금 내년 연말까지 부과하지 않는데 내년 이후에는 정부가 부과하게 되면 생활형 숙박시설로 등록되지 않다면 이행강제금을 부과해야 됩니다. 따라서 지금 현재 네이버 부동산에 매물이 나와 있는 보시면 매매 26건, 전세 9건, 월세 10건, 동일 매물을 묶어서입니다. 동일 매물을 묶지 않으면 매매 47건, 전세 14건, 월세 19건인데 동일 매물을 묶은 상태에서는 현재 매매 26건, 전세 9건, 월세 10건이 매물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이 매물은 거래할 수 없습니다. 사실상 거래할 수 없다는 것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전액현금으로 매수하셔서 전액현금으로 매수자가 매수해서 생활형 숙박시설로 생숙으로 등록을 하셔서 사용을 하든가, 그런데 이것도 30세대, 3세대의 등록 단위에 해당이 돼야 되겠죠. 3세대를 모아서 시청에, 여수시청에 생숙으로 등록 후에 사용하시든가 아니면 오피스텔로 변경해야 되는데 이건 불가능하고요. 따라서 매수자들은 사는데 매수하시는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전세 월세도 나와 있죠. 전월세, 전세, 월세 나와 있는데 이 전월세도 현실적으로는 전월세 이행강제금이 부과되지 않는 내년 연말까지는 가능하겠지만 정부 정책이 임차권 보호를 위해서 이행강제금을 내년 연말까지 유예를 했기 때문에 내년 연말 이후에는 재갱신을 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이 전월세 매물 같은 경우에도 생숙으로 등록하고 매도인들이, 임대인들이 생숙으로 등록 후에 임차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나 지금 생숙으로 등록되지 않기 때문에 임대차에 관련돼서도 주의하셔야 되겠죠. 임차인들은 논리적으로는 내년 연말까지는 이행강제금 부과되지 않기 때문에 사시는 데는 지장이 없겠는데 이후에는 불편할 겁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매물은 약간 법률적인 흠결이 있는 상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법률적인 흠결을 안고 매매와 임차를 시작하실지는 모르겠습니다. 모르겠고요. 또 하나, 이건 불안하죠. 매수자가 현재 이 매매 물건 중에서 지금 생숙이 전혀 등록되지 않기 때문에 매매 물건 중에서 용도 변경에 가담해 있는 그런 세대의 승계를 받는다면 승계가 과연 이루어질지에 대해서도 명확한 해석이 없습니다. 용도 변경을 포괄 승계로 받아서 기존에 납부되어 있던 금액이 있어요. 용도 변경에 그 금액을 인수하는 조건으로 매매를 이루어져서 등기가 이루어질지에 대해서도 의문시 됩니다. 의문시 되죠. 어찌됐든 매매와 관련돼서 거래하실 분들은 좀 더 법률적인 검토를 반드시 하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생활형 숙박시설로 등록을 하지 않으면 거래가 쉽지 않습니다. 않고요. 일단은 세무서에서 임대사업자는 폐지하는 수순에 돌입했고요. 숙박업 사업자가 필요해서 숙박업 사업자로 등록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숙박업 사업자로 등록을 하려면 여수시청의 생활형 숙박시설, 공중위생법에 따른 생활형 숙박시설로 등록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매수자와 세무서에서 매수자가 해당 물건에 대한 생활형 숙박시설 사업자를 발급받아서 대출을 진행해서 매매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대출을 진행하지 않더라도 생활형 숙박시설에 등록이 되어 있지 않다면 전액 현금으로 매입을 해서 매수자가 생활형 숙박시설로 등록하든가 매수자가 용도 변경을 해야 되는데 사실상 어렵죠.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매매를 생각하시는 매도자께서는 다시 한번 검토해서 본인의 법률적인 안전망을 확보한 후에 매수자를 찾는 게 맞습니다. 지금 상태에서는 안타깝지만 거래할 수 있는 방법이 사실상 없다는 것이 개인적인 판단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이 틀릴 수는 있겠는데 현재 상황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매수 문의는 있는데 매수할 수 없다는 사실에 대해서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웅천자이더스위트 매매와 관련된 법률적인 상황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